아 근데 카디프에서 승격했을 때는 좀 좋았을 텐데 강등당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말할 거 많습니다.
이제 난리도 아니죠?
아,
자, 와, 오늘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을 지금 보냈는데 마지막 또 저희가 힐링해줘에서 아, 힐링해주실 분이 또 나타나셨어요. 에이스죠? 이용 선수 모셨습니다. 아, 아, 이제 시즌 시작 전에 또 부상을 또 당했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네, 네. 다행히 이제 부상 당한 것도 회복했고, 어, 특별히 아픈 데는 없어가지고.
아, 아 그러세요?
부상을 당하셨었어요.
쇄골, 쇄골.
쇄골, 네, 쇄골.
기억, 아, 하체 쪽만 생각하다가, 어.
아, 정말 그러니까요. 이제 또 김보경 선수 하면 저와 같이 또 유럽에서 같이 이제 있지는 못했지만 또 위건 애슬레틱에서 또 같이.
말할 거 많습니다. 저는 위건에 딱 가서 가장 그 디렉터가 이름 잘 기억 안 나요.
존슨?
항상 이제 제가 처음 가면 이제 소개시켜요.
아, 예.
이게 선수들 사진이 막 걸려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가장 먼저 조원들 선수를 딱 보여주면서, 예, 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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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본주의 미소라고 해야 되나?
아, 그랬나요? 아, 아, 예. 아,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계시더라고요. 예. 예.
또 그렇게 또, 아, 아, 위건에서 이제 지내실 때 집이 어디였어요?
예. 저 볼튼 쪽에 나왔어요.
볼튼 쪽에. 아, 제가 웰링턴 쪽에 있었거든요.
예. 어, 그, 갑자기 그 얘기가 기억나네요.
네. 뭐였길래?
그 디렉터가 조원희 선수 딱 보여주더니 좋은 선수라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선수냐? 진짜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어떤 선수냐?
아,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한다고.
진짜 열심히 잘한다는 말은 안 나오네요.
아니, 그 얘기를 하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그거 들으려고 한 세 번 물어봤거든요. <laughs> 근데
카디프에서 본인이 가서 승격을 시켜놓더니 바로 또 강등이 돼요? 아 근데 카디프에서 승격했을 때는 좀 좋았을 텐데 강등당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그냥 그랬어요. 와, 쉽지 않구나.
쉽지 않다.
네. 근데 뭐 이 강등이라는 거는 역시 이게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팀 동료들이 좋아하고. 아 그러니까 나는
운도 좀 따라야 되고 팀도 힘을 받아야 되고.
네, 이용 선수는 왜 유럽에 안 나가냐. 그러니까 남아공 다음 브라질 월드컵 끝나고 유럽 진출의 얘기도 진짜 많이 나왔었잖아요.
군대를
독일전인가요? 그때 오퍼가 많이 왔다고.
그때 난리 났잖아요. 언론에서 끝났어요.
살신성인 수비. 아,
이용 선수 월드컵 좀 몇 회 출전하셨어요?
이 회요.
이 회요?
네.
내년에 또 우리 카타르 월드컵까지 만약에 출전을 하시면 삼 회네요.
네네.
십이 년을? 야, 오른쪽 측면 수비수로?
이회 출전한 거 진짜 선수들 쉽지 않죠. 몇, 몇 회 출전했어요?
쉽지 않아요. 저요? 한 번도.
어, 한 번도 쉽지 않죠. 근데 이 회를 했다는 거예요.
월드컵 때 게임 뛰셨어요?
밟아보기 밟아.
<laughs> 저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
밟아보셨어요?
아니, 저도 밟아보기만 했어요.
공기만, 공기만?
공기.
아, 공기만, 잔디만? 그냥 지금은 갔다 안 갔다 그것만 기억하시고 갔다고 하고 그런 건 말하지 마세요.
네.
그냥 갔다 왔다. 지금 선배님 그걸 말하셔갖고 사람들이 아, 안 드셨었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보경아, 내가 너 때문에 남아공 월드컵 못 갔어.
예. 네. <laughs>
네가 또 갑자기 어디서 떠오르는 샛별이 치고 들어와가지고 두 명 잘리는데 내가 잘린 거 아니야. 네가 들어가고.
멈춰!
조원희와 이용의 일 대일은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시나요?
저는 이 대 영?
이 대 영.
네.
아, 두 골 정도는, 두 골 정도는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네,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네, 왜냐면 용이 형이 또 일대일 좀 일가견이 있으니까.
아, 예, 예. 아, 그럼요.
네.
확실하시죠. 아, 너무 잘 알죠. 그래도 시간이 됐을 때 또 한번 이거해조 형 또 출연 한번 진짜 해주세요.
네, 너무 좋죠.
아, 진짜요? 아, 약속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진짜로요?
네.
아, 진짜로요?
네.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 진짜 이용 선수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네.
김보경 선수. 네. 저 오늘, 오늘 너무 감사해요. 네, 또 이용 선수도 같이 또 이렇게 또 모셔와 주셔서 네, 나중에 제가 또 이용 선수를 모시고 좋은 시간 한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진심으로 또 이거해조 원희형 출연해주셔서 두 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김보경 선수 오늘 예, KBK 함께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자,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 아, 정말 오늘 전북현대모터스의 또 김보경 선수 케이비케이와 또 마지막에 또 힐링해줘에 예, 특별 출연해주신 또 이거해조 원희형의 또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나와주신다고. 이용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두 분 정말 올 시즌 활약하는 거 많은 축구팬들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 마지막으로 KBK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해조 원희형, 조원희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가야 돼, 가야 돼. 와우, 와우, 와우. 또 옷 입는 것도 되게 또 좋아해요. 또 이용
아, 진짜 저한테 지적 많이 하고. 이렇게 제가 입고 왔다.
진짜
보경아. 포인트가 없잖아. 근데 저희 팀에서 옷 잘 입는 걸로 좀 유명해요.
유명해요.
네.
아, 근데 김보경 선수도 이제 인정하시나요?
굳이 출퇴근하는데 왜 저렇게 입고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팩트가 그거야. 자, 또 어김없이 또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구독자 이벤트.
네.
와, 사인도 멋있네요, 역시. 아, 오늘 또 너무 감사합니다.
네.
KBK.